안녕하세요, 트라이억입니다. 요즘 쿠팡에서 판매하면서 이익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보시려면 앞에 제가 드리는 영상 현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판매하면서 실질적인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모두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남들이 로켓그로스 쿠팡 판매 잘 된다고 하니까 호기롭게 뛰어들었는데요. 쉽지 않으시죠? 오랫동안 손실 없이 판매하시려면 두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아이템 소싱, 두 번째는 광고 관리입니다. 아이템 소싱은 한번 작정하고 풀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건 다음 기회에. 오늘은 쿠팡 광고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제가 준비한 선물 큰 거 준비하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쿠팡 세팅은 앞에 영상 참조하시고요. 오늘은 세팅 후 관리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쿠팡 광고 다들 세게 돌리다 보니까 수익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목표 광고 수익률 350% 또는 더 낮은 300% 운영하시는 실질적인 광고 수익률이 200%대 나오시면 모두 손해입니다. 물론 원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이 손해예요. 200%대가 보이면 여러분 광고 오프하시거나 점검 다시 하셔야 됩니다. 수익률 300% 이상 400%, 500% 나시려면 꼭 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광고 세팅 후 이 행동을 안 하시면 수익률을 좋게 증가하기에는 어려우세요. 셀링은 키워드 싸움입니다. 상품을 판매하는 것보다 더 좋은 키워드를 발굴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안 좋은 키워드는 어떻게 제거해야 될까요? 오늘 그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싶으시다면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ROAS 330% 이하는 이렇게 녹색 버튼으로 표기가 됩니다. 자, 중점적으로 관리하셔야 될 거는 15만 원의 집행 광고비를 드렸고 광고 전환 매출은 34만 원이에요. 이렇게 판매는 잘 되는데 수익률이, 광고 수익률이 220%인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광고보고서, 광고보고서 가셔서 광고보고서 누르십니다. 광고보고서 누르시고 여기서 매출 성장 광고보고서 여기서 빼시고 기간 설정하셔서 내가 광고에 대한 데이터를 일주일치를 빼든 어떤 특정 기간을 설정해서 빼시면 돼요. 저는 한 10일치 정도를 만드시면 보고서가 생성이 되겠죠. 여기서 다운로드 엑셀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이걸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공을 하시려면 어떻게 되냐면 요 전체 클릭하시고 피벗 데이터라는 왼쪽 상단에 있는 피벗 데이터의 데이터 범위에서 누르시고 클릭하신 다음에 중간쯤 내리셔서 세 자릿수 있는 키워드 노출수, 클릭수, 광고비 4개 누르시고 총 전환 매출 14일치를 선택하셔야 됐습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나서 Ctrl All, Ctrl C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시트를 하나 만들어서 마우스 오른쪽에 놓은 다음에 값으로 변경을 했어요. 왜냐하면 데이터를 가공하려고 하시면 값으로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형태를 띄우셨습니다. 그 다음에 CPC를 보시려고 하시면, 자, CPC를 보시려고 하시면 CPC는 광고비 나누기 클릭수였죠. 이게 CPC고 단가, CPC 단가이고, 그 다음에 ROAS를 광고 수익률을 보시려면 총전환 매출액에 광고비를 나눴습니다. 예, 광고비를 나눈 거는 이거는 퍼센트로 우리가 바꾸기 위해서 백분율로 들어가서 퍼센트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전체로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 광고비에 관련된 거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셀 서식에 들어가서 통화 환율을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광고비를 이렇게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숫자 내림차순으로 보고 여기에 맞는 키워드, 광고비 소진과 ROAS율을 보신 다음에 적절하지 않은 키워드들은 이렇게 색칠하셔서 이 키워드를 뺄지 말지를 고민하셨는데요. 번거로운 작업을 하셨잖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쉽게 이 방법을 단축시키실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까 받으신 광고 보고서에서 전체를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C를 하세요. 그 다음에 제가 만든 광고 보고서 분석 시트에다가 붙여넣기 컨트롤 V를 하실 겁니다. 그럼 아까의 데이터들을 그대로 시트 1에 가져오시는 거고요. 시트 3에 가져오셔서 요 실행 버튼 하나 누르시면 알아서 자동으로 다 계산이 됩니다. 예, 이거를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데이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보셨을 때 요 상단에 주황색에 있는 상단을 더블 클릭하시면 그 셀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돼요. 예를 들어 CPC 단가가 보고 싶으시다면 이 키워드를 보시는 거고, 총 전환 매출액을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정렬, 광고비 순대로 보시면 두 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ROAS 기준으로 이렇게 볼게요. 그 다음에 이 키워드에서 광고비는 클릭을 해서 광고비는 나갔는데 매출이 없는 아이들은 한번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렇다고 매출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빼내는 건 아닙니다. 네, 무조건 빼내는 건 아니고 그것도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주황색으로 색깔이 표시가 돼요. 그 다음에 ROAS 기준으로 보고 싶으시다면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ROAS 330% 이하는 이렇게 녹색 버튼으로 표기가 됩니다. 총전환 매출 0 이상 잘 나오는 거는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래서 요 툴을 사용하실 때는 총전환 매출 0으로 놓으시고 사용하신 다음에 ROAS 기준으로 보시고 내 기준이 이제 3자 이상인 4자를 그리고 싶잖아요. 400% 이상을. 그렇다 그러면 350%대부터 이렇게 보시면서 키워드들을 하나씩 보시는 겁니다. 키워드를 하나씩 보신 다음에 적합하지 않은 키워드만 빼내셔야 돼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그냥 애매한 키워드라든지 키워드를 몽땅 빼내시는 형태로 돼버리시면 광고가 운영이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애매한 거는 빼지 마셔야 돼요. 애매한 건 내비두시고 확실히 ROAS 기준으로 키워드가 제대로 안 쓴 아이들, 키워드가 제대로 광고비만 나오고 광고비는 소진이 되는데 매출이 나지 않는 아이들, 또는 ROAS 기준에 내가 적합하지 않은 아이들은 빼내는 걸 고민하셔야 돼요. 우선은 광고 전환 매출은 빼내시는 걸, 적합하지 않는 키워드는 빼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매출이 나왔는데 ROAS가 낮은 아이들은 한 번 더 고민해 보십시오. 이런 것들 자꾸 건드시다 보면 광고가 운영이 제대로 안 돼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수익이 나지 않는 거 돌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결단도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럴 경우에는 내가 목표한 광고 수익률보다 낮다 그러면 빼는 것도 마지막에는 고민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쉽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워드들을 예를 들어서 빼내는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복사하시고 광고로 갑니다. 아까 복사하신 키워드를 제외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예, 광고 관리 누르신 다음에 내가 건들고 싶었던 제품의 상품으로 한 번 누르시고 들어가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돼요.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고 맨 하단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키워드 제외라고 있습니다. 키워드 제외에 제가 아까 복사한 키워드를 이렇게 복사해서 추가, 복사 누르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이 키워드는 제외가 되도록 설정하는 겁니다. 완료까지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애매한 건 확실히 내비두셔야 돼요. 그리고 매출이 나왔는데 끄실 거는, 로아스가 안 나와서 끄실 거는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고가 제대로 운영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망가진 거면 다 빼는 거죠 뭐. 이 방법을 매일 바쁘시니까 못 하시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2주일에 한 번 주말에 하시는 겁니다. 주말에 한 번씩은 일하셔서 이거를 빼내시는 작업을 계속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의 광고 수익률을 지킬 수 있어요. 이렇게 제외 키워드를 설정했는데 바로 광고 효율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좋아지는 경우는 세팅을 여러분들이 잘못하신 거예요. 세팅을 잘못하신 거기 때문에 광고에 이렇게 제외 키워드를 설정하는 거는 누적의 힘으로 조금씩 조금씩 광고 수익률이 좋아지게 바꾸는 겁니다. 이 광고 수익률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거는 제가 다시 다음에 한번 풀어드릴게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하나씩 빼내시다 보면 광고 수익률이 좋아지시는 겁니다. 광고 보고서를 빼내신 다음에 제외 키워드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확인할 거예요. 예, 카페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잘 사용해 보시고 수익 나시는 셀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